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이 실종됐습니다. 그것도 오박 육일 여행 중 갑자기 연락이 끊겼습니다. 지피에스 기록은 호텔 앞인데 그 호텔엔 투숙 기록조차 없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캄보디아 여행의 현실입니다. 전주에 거주하는 마흔두 세 남성 A씨는 지난달 이십사 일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출국했습니다. 오박 육일 일정의 평범한 여행이었습니다. 출국 후 삼 일까지는 가족과 정상적으로 연락이 닿았습니다. 하지만 사 일째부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카카오톡, 전화, 문자 수십 차례 시도했지만 모두 받을 수 없다는 신호만 돌아왔습니다. 가족은 마지막 지피에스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프놈펜 시내 한 호텔 앞이었습니다. 그나마 위치가 잡혔다는 건 희망적이었습니다. 현지 가이드를 급히 섭외해 그 호텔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투숙 기록이 아예 없었습니다. A씨는 그 호텔에 묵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럼 왜 지피에스는 그곳을 가리켰을까요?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아무런 답이 없다. 어머니는 호소했습니다. 생사 여부를 확인할 수 없어 불안하다. 지인은 강조했습니다. 최소한 휴대전화가 근처에서 켜져 있었다는 뜻이다. 그 지점부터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다. 경찰은 주캄보디아 한국대사관에 신변 안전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회신은 없습니다. 골든타임은 이미 지났습니다. 실종 후 칠십이 시간이 넘어가면 생존 가능성은 급격히 낮아집니다. 지금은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왜 캄보디아일까요? 최근 캄보디아는 한국인에게 가장 위험한 여행지로 떠올랐습니다. 스캠센터를 앞세운 취업사기, 납치, 감금 피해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감금 신고만 이백오십 건 이상입니다. 고문과 살해 사건도 보도됐습니다. 외교부는 지난달 십육 일 캄보디아 일부 지역의 여행경보를 상향했습니다. 프놈펜에는 이 단계 여행자제를, 시아누크빌주와 캄포주 보코산 일대, 캄보디아와 베트남 접경의 바베시에는 특별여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당국은 권고했습니다. 특별여행주의보 지역 방문 계획은 취소하거나 연기하라고, 이미 체류 중인 국민은 가능한 한 안전지역으로 이동하라고. 하지만 A씨는 그 권고가 나오기 전에 이미 출국한 상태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세 가지 단서가 맞물렸습니다. 첫째, 관광 일정 중 돌연한 실종. 둘째, 마지막 위치 정보의 신빙성 한계. 셋째, 현지 숙박 기록 부재. 전형적인 고위험 시나리오입니다. 초기 골든타임을 넘긴 지금 수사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휴대전화 사용 흔적 복구, 공항, 호텔, 교통수단, 씨씨티브이 연계 추적, 금융, 통신 사용 내역 교차 분석, 국경 통과 기록 확인. 다각적 수사 공조가 절실합니다. 가족과 지인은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권, 항공권, 보험, 결제 내역 사본을 정리해야 합니다. 메신저 대화와 통화 기록을 체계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마지막 지피에스 좌표 주변의 환전소, 통신사 대리점, 택시의 호출 기록까지 모아야 합니다. 생활 반경 단서 하나하나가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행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고위험 지역의 경보 단계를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현지 도착 직후 위치 공유를 켜야 합니다. 비상연락 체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현지 합법 통신 유심을 등록해야 합니다. 현금은 분산 보관해야 합니다. 숙박 체크인 영수증은 꼭 보관해야 합니다. 이것이 피해 예방의 최소 조건입니다. 결국 이 사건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캄보디아는 더 이상 안전한 여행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행경보는 경고가 아니라 생존 지침입니다. A씨의 가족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지금 캄보디아 여행을 강행하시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